항자이는 빈히에서 남쪽으로 십여 킬로, 그리고 판랑에서 북쪽으로 삼십여 킬로 떨어진 곳에 있는 닌투안 국립공원에 속해 있는, 어, 뜨거운 마그마가 차가운 바다를 만나서 형성된 대규모 화성암 지역입니다. 네, 올라가면 정면에는, 어, 거북 등껍질을 닮은 거북바위가 보이고, 어, 용암이 급격하게 식으면서 만들어진 바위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 좌측 우측으로는 고온과 고압에 의해서 만들어진, 에, 사암 종류 같은 그런 바위들이 있습니다. 거북 바위 위에 올라왔습니다. 어, 만조 때에는 이 물이 찼다가 빠지면서 이 거대한 해수 폭포가 되는 사진을 보았었는데, 어, 지금 시간이 만조가 지난 시점이라 아쉽게도 보진 못하겠군요. 아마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무렵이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는 이 거대하고도 기이하게 생긴 바위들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습니다.
거북바위의 북쪽에 있는 바위들을 타고 올라와서 항자이를 내려다봅니다. 그 이쪽으로는 길이 없고, 어, 그리고 오르는 것이 거칠어서인지 이 올라오는 사람은 없군요. 어, 반대쪽, 어, 그러니까 거, 거북바위의 남쪽에 있는 봉우리들을, 음, 철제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 봅니다. 어, 계단이 있어서 오르기가 쉽고 그리고 사진 찍기 좋은 배경이 많아서 어, 이쪽으로는 관광객들이 많이들 올라오시는군요. 음, 그 중에 선녀 같은 차림의 고운 여섯 명의 아가씨들을 만나서, 어, 사진을 찍어주고 그리고 친구가 되었답니다. 이 한낮의 더위에 그리고 이 해변의 이 습기에, 어, 이 봉우리들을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다 보니 너무 덥습니다. 어, 그래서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와서 아무도 없는 바위 틈을 찾아서, 어, 땀으로 흠뻑 젖은, 어, 옷과 몸을 말립니다.
그리고 항자이를 나와서 판랑으로 가는 길에 이런저런 해변을 들릅니다. 사는 것으로 바쁜 음, 사람 소리로 소란한 미딴 어시장에도 들르고요. 음, 어쩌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어, 이름 모를 그리고 인기척이 없는 버려진 듯한 포구에도 들렀습니다.
그렇게 어, 팔랑의 미빈에 있는 숙소로 옵니다. 어, 부킹닷컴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어서 예약을 했는데 음, 해변가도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위치도 나쁘지 않고 주인 내외들도 친절하고 다정다감하고 어, 실내외도 깔끔하고 합니다. 음, 그런데 창문이 없는 좁은 방이어서 이 답답한 감이 드는군요. 어, 가격을 고려하면은 나쁘지 않은 숙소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만족하며 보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